옛날 한 마을에 마음씨 고운 나무꾼이 살았습니다. 이 나무꾼은 매일 산에 올라 열심히 나무를 해 장에 내다 팔아서 나이든 어머님과 아내를 돌봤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너무 열심히 나무를 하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어느덧 깊은 산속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이 깊은 산속에서 이 무슨 소리일까?
나무꾼은 소리나는 쪽으로 향해 조금 가까이 다가가 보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그 소리가 좀 더 확실하게 들려왔습니다.
이거 호랑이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이 깊은 산속에서 호랑이를 만나다니.
나무꾼은 호랑이가 으르렁거리는 소리에 잔뜩 겁을 먹었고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다시 좀 더 분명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봐요, 나무꾼 양반. 거기 나무꾼 맞지? 그냥 가지 말고 나 좀 살려주세요.
어? 무슨 소리야? 나보고 살려달라니. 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야?
조금만 더 가까이 와서 아래쪽을 좀 보구려.
나무꾼은 호랑이가 시키는 대로 소리나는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때서야 나무꾼의 눈에는 크고 깊게 파인 웅덩이에 빠진 호랑이가 보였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그리 깊은 웅덩이에 빠졌소?
그러게 말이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내가 이런 데 빠질 줄 누가 알았겠소. 나무꾼 양반, 나 좀 밖으로 나가게 도와주시오.
그런데 그게 당신같이 무서운 호랑이를 구해줬다가 나를 잡아먹겠다고 하면 난 어쩌오?
아니, 무슨 소리요? 여기 계속 있으면 난 굶어 죽을 것이오. 그런 날 구해준 생명의 은인을 내가 어찌 잡아먹겠소?
그럼 긴 통나무 하나를 해서 넣어드릴 테니 그걸 짚고 올라오시오.
그래, 그래. 어서 어서 좀 서두르시게.
나무꾼은 서둘러 긴 나무를 잘라내어 웅덩이 아래로 내려보내주었습니다. 호랑이는 그 나무를 잡고 기어올라 드디어 땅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숨을 건진 호랑이가 곧 표정을 바꾸며 말했습니다.
아휴, 살았네. 내가 저기 아래 몇 날 며칠 갇혀 있어서 지금 몹시 배가 고픈데 이를 어쩌지? 사냥할 힘도 없으니 아무래도 널 잡아먹어야겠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구해주면 나를 잡아먹지는 않겠다고 했잖소.
지금은 마음이 달라졌어. 내 말을 믿은 네 어리석음 탓이니 내 잘못이 아니다. <laughs>
잠시만 기다리시오. 정말 내가 어리석은 탓에 내가 죽어야 하는 건지 누구에게 한번 물어나 봅시다.
뭐라고? 당연한 얘기를 뭘 확인하려고 하네?
정말 그런지 딱 한 번만 물어봅시다.
그래! 그럼 네 마음대로 하거라. 난 몹시 배가 고프니 빨리 끝내야 한다.
때마침 멀리서 토끼 한 마리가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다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래, 마침 잘 왔다, 토끼야. 내 말 좀 들어주렴.
나무꾼은 간절한 눈빛으로 지금까지 벌어진 일들을 토끼에게 모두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토끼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습니다.
나무꾼님이 호랑이의 거짓말을 믿고 구해줬으니 어리석은 게 맞네요. 그런데 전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 게 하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힘이 세고 영리한 호랑이가 저런 웅덩이에 빠질 수가 있죠? 그리고 웅덩이에서 나올 수 없었다는 것도 전 이해가 안 돼요.
<laughs> 토끼야, 네가 잘하는구나. 그런데 말이다, 간혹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단다. 이번처럼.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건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에는 못 믿겠는데요.
뭐? 이 조그만 토끼 녀석이 귀찮게 구네. 나무꾼 양반, 처음 봤을 때처럼 이 나무 좀 빼보시오. 토끼가 우릴 못 믿겠다니까 한번 보여줍시다. 그러니까 내가 길을 가다가 잠깐 딴 생각을 하는 사이에 발을 이렇게 헛집었지 뭐냐.
호랑이는 토끼에게 보여주기 위해 다시 웅덩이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웅덩이 안에서 계속 말했습니다.
그런데 웅덩이가 너무 깊어서 도저히 밖으로 나갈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갇힌 신세가 되고 말았지. 근데 나무꾼이 나타난 거야. 그래서 어이, 나무꾼 양반, 그 통나무 좀 다시 내려보내주시오.
싫은데?
뭐라고?
이번에도 올라오면 나무꾼을 잡아먹으실 거죠?
뭐?
나무꾼님이 아까는 어리석었지만 지금은 또다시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맞죠?
그렇단다. 네 말이 맞아. 고맙다, 토끼야.
우리는 그럼 어서 가던 길을 가요.
그러자꾸나.
뭐라고? 아, 여보시오, 나무꾼 양반! 아, 토끼야, 나 좀 구해주시오. 아, 제발. <laughs>
호랑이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탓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나무꾼과 토끼는 각자 가던 길을 떠나 다시는 웅덩이 근처에도 가지 않았고 결국 호랑이는 굶어 죽고 말았습니다.